할렐루야. 우리 하나님 아버지가 살아계심을 믿으시면 아멘 합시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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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들, 우리 예수님께서, 예수님께서, 어, 정말로 우리 예수님은 정말로 창조자의 주님이시고 영원 전부터 영원까지 계신 분이시고, 예, 계신 분이십니다. 그래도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 사람은 몸에 육신이 있고 영이 있고 혼이 있고 이렇게 다 있다고 했어요. 예, 있다고 했고, 또 이 몸은, 육신은 죽어서 썩어서 없어지지만은 영혼은 없어지지 않고 영원한 영원한 존재다 그랬어요. 예, 역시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또 우리 예수님께서 천국은 반드시 있다고 했어요. 하나님의 나라. 우리 예수님이 다시 오신다고 했고 하나님의 나라가 있다고 했어요. 그 나라는 영원하다고 했어요. 반드시 하나님의 나라가 있다고 했어요. 그리고 또 우리 예수님께서는 지옥도 있다고 했어요. 지옥. 지옥도 있다고 했어요. 정신 차려. 지금 지금 좋을 때 좋아 졸어 지금 참 답답해. 예, 예, 참, 예. 또, 더 데려볼 때는 안 졸아요. 입을 땐 졸어도. 예? 참 답답해요. 그 회개하고 회개하고 기도를 해야지. 그 회개할 줄 모르고. 예? 예? 참. 예. 우리 예수님께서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천국. 예수님이 있다고 하셔서 예수님. 또 지옥도 있다고 해서 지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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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옥. 이러면은 꺼지지 않은 불모 지옥이 있다고 했어요. 어? 지옥이 있다고 했어요. 예? 거기는 한번 들어가면 나오지도 못하고 사람이 죽을래 죽어지도 않고 지옥에 있어요. 음. 지옥에 있다고 했어요. 예. 그래서 우리는 반드시 우리 하나님 아버지가 영원히 살아계신 것을 믿고 나의 영혼도 믿고 또 천국이 있음을 믿고 지옥이 있음을 믿고, 예. 지옥 가지 않게 살아야 하고 지옥 가는 일을 하지 말고 우리는 천국 갈 수 있도록 살아야 한다고, 살고 한다고. 그런데 오늘날 많은 사람 보니까 천국 가는 사람보다 천국에 가는 사람보다는 지옥 가는 사람들이 더 많은 것 같고, 예수님의 말씀, 진리의 말씀을 따라서 속지 않는 사람보다는 마귀의 말을 들어서 속는 사람이 더 많은 것 같고, 예수 안에 선을 향해서 생명이 부활하는 사람보다는 예수님하고 상관없이 살고 악을 행하다가 그냥 심판에 부활해서 지옥 갈 사람들이 더, 더 많은 것 같아요. 참, 더 많은 것 같아서 안타깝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게 정말로 이게 예수를 본받고 닮아가는 것이 하루아침에 되는 것도 아니고, 날마다 최선에 대하여서 열심히 해야 한다고. 하루아침에 되는 게 아니야. 하루아침에 뭐가 되는 게 아니야. 열심히 열심히 한다고 계속. 네. 노아가 칠십여 년 동안 이 방주를 진 것 같이, 노아 방주를 진 것 같이 계속 이게 지잖아요. 우리도 노아가 방, 날마다 계속 방주를 짓는 것 같이 우리도 날마다 구원을 이뤄나가야 한다고요. 날마다 두렵고 떨림으로써 하나님 앞에 순종 복종하면서 썩을 것을 구하지 않고 썩지 않음을 구하고 하늘의 것을 구하고 영적인 것을 구하고 영원한 것을 구하고 사모하면서 날마다 구원을 이뤄나가야 한다. 구원을 이뤄나가야 해요. 어? 구원을 이뤄나가야 한다고요. 어? 구원을 이뤄나가야 해요. 아, 구원을 이뤄나가야 한다. 저저저 이래 이래 때가 이르니 너희가 인자의 한날 하루를 보고자 하되 보지 못하리라. 사람이 너희에게 말하되 보라 그리스도가 여기 있다, 보라 여기 있다 하리니 그러나 너희는 가지도 말고 따르지도 말라. 거짓 그리스도 적그리스도를 따르면 안 되죠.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따라야죠. 우리 예수님이 오실 때에는 번개가 하늘 아래 이쪽에서 번쩍하여 하늘 아래 저쪽까지 번쩍같이 인자가 자기 날에 그러하리라. 예수 오실 때도 그렇다고 말이에요. 예수님 오실 때는 온 지구의 사람들이 다 보게 돼요. 여기 있는 사람, 미국에 있는 사람, 영국에 있는 사람, 소련에 있는 사람, 어디 있는 사람. 예수님 오실 때는 온 지구상에 있는 모든 사람 다 보게 된다. 모든 사람들이 보게 됩니다. 모든 사람들이 보게 된다.
그래서 우리 정말 여러분들이 참 우리 예수님 오실 때가 너무 가까웠어요. 그러나 여러분요 많이 고난을 받으며 이 세대에 버림받 되어야 할지니라. 그리고 우리 예수님 오실 때에는 예수님 오실 때에는 노아의 때 된 것 같이 인자의 때도 그러하리라. 노아의 때와 똑같다는 거예요. 노아의 때. 노아의 때와 똑같다는 거예요. 노아의 때. 노아의 때. 사랑하는 여러분, 이 노아의 때. 그게 노아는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게 습관이다 이제. 하나님 말씀 순종하고 습관이 되어서 방주를 배를 짓고 방주를 짓고 막 해서 방주를 짓잖아요. 습관이. 우리도 정말로 하나님 말씀 순종하는 것이 습관이래. 하나님 말씀 순종하는 습관, 기도하는 습관, 하나님께 찬양 드리고 하는 습관, 예배 드리는 습관, 주께 영광 돌리는 습관, 전도하는 습관, 참 영적인 일을 하는 습관, 정말 썩지 않고 영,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것을 구하는 습관, 이런 습관이 되어야 영적인 습관, 영의 사람 되어야 습관이. 그게 육신의 사람도 육신의 것의 습관이 되니까 육신의 사람이야. 영적인 것의 습관이 돼야 영적인 사람. 하나님의 성령과 이 그리스도의 영을 받아야 되는 거예요. 그는 노아 때와 같은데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기 날까지 노아가 그냥 그 칠십여 년 몇십 년 동안 방, 방주를 지었다고 막 배를 짓고 배를 다 지어놓고 방주 안으로 들어오라고 하니까 들어오질 않아요. 배 안으로 들어오라는 게 안 들어. 하나님이 물로 심판할 거니까 들어오라는 게 안 들어와요. 이들은 육신대로 사는 것이 습관이 됐어요. 이게 정말 이게 육신대로 사는 게 습관이 되면 안 돼. 예? 아, 예수님 오신다고도 이놈의 습관이 고쳐지질 않는 거예요. 육신대로 사는 것이 습관이 됐어요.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것이 습관이 되고 영적인 습관이 되고 참 영의 사람이 되어났는데 육신대로 사는 게 습관이 됐어요. 그것이 아니라. 그러니까 이게 예수 오신다고도 그게 안 고쳐지는 거예요. 그것도 안 고쳐지고 또 방주 안에 들어가라도 안 들어가지는 거예요. 그게 안 들어가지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 말씀 순종하는 것이 습관이 된 노아는 막 방주 안으로 들어가지잖아요. 그러나 이게 육신대로 사는 것이 습관이 된 사람은 방주 안으로 들어오라도 믿어지질 않고 안 들어가지는 거예요. 비가 와서 그때 깨닫지 못하는 거예요. 비가 오는 대로 깨닫지 못하는 거예요. 참, 오늘날 마찬가지. 그래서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는 날까지 사람들은 먹고 육신의 양식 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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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의 양식은 안 먹고 육신의 양식만 먹고 하나님 말씀을 먹어야 하는데 말씀은 안 먹고 육신의 양식만 먹고 썩어질 양식만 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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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시고 물도 마시지만 술도 마시고 맥주도 마시고 이거 마시고 취하고 마시고. 이야, 이게 사람 좋다는 거야. 마시고 취하고 육신의 장가 들고 장가 들고 장가 들고 장가 들고 이 장가 들고 시집가더니 시집가 홍수가 나서 그들을 멸망시키며 홍수가 다 멸망시키다. 그러니까 우리가 육신에게 져서 육신대로 살면은 안 된다는 말씀입니다. 육신대로 져서 육신대로 살면 안 돼요. 어? 육신대로 사는 것이 습관이 되면 안 돼요. 어? 영의 사람, 성령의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영의 사람, 성령의 사람이 되어야 해요. 그래요. 음. 성령의 사람. 또 노제 때와 같으니, 노제 때와 같으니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또 육신을 위해서 먹고 마시고 그러면은 아, 이제 육신대로 사는 것이 얼마나 그냥 육신대로 이 넓은 길로 가는 건데 육신대로 사는 거예요. 보이고 물질과 육신대로. 노제 때와 같으리니 사람들이 또 육신의 양식만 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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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물도 마시고 술도 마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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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예, 하나님 말씀은 성령의 생수를 안 마시고 막 육신의 썩어질 양식만 먹고, 예, 술도 마시고 취하고 또 사고 팔고 심고 육신의 일만 또 육신으로 해서 집을 짓더니 육신 롯이 소돔에서 나가던 날에 하늘로부터 불과 유황이 비오듯 하여 그들을 멸망시키느니라. 다 멸망했어. 이거 멸망하고 당하고 나서 이거 뭐 후회해도 소용없는 거지. 멸망했어. 지금 막 정신 차려. 지금 정신 차려서 육신대로 살면은 죽는다고 했기 때문에 지금 정신 차려서 막 하나님 말씀에 순종 복종 충성하고 막 습관이 돼서 막 주의 뜻대로 행하고 주께 영광을 돌리고 음. 인자가 나타나는 날도 그러하리라. 그 만일 그날에 만일 사람이 지붕 위에 있고 그의 세간이 그 집안에 있으면 그것을 가지러 내려가지도 말 것이요 밖에 있는 자도 그와 같이 뒤돌이켜, 뒤돌이키지 말 것이니라. 너의 처를 생각 기억하라. 너의 처를 기억해. 소돔 기둥이 됐어. 집어넣게 다 소돔 롯의 처를 기억해. 무릇 자기 목숨을 보존하고자 하면은 잃을 것이고 예수님을 일, 위하여 잃는 자는 살리라. 그러니까 우리는 정말 모든 거 다 버리고 영생 받고 모든 걸 다 영생을 받고 생명의 부활하면 쓰지 말는 거야. 그러면서 우리가 정말로 이 믿음 생활을 하버리고 생명의 부활하면 쓰지 말는다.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그 밤에 둘이 한 자리에 누워 있음에 하나는 데려감을 얻고 두 사람 자고 있는데 하나는 들림받아 올라갔어요. 부활해서 들림받아 올라갔고 하나는 버려둠을 당한 것이고.
버려둠. 두 여자가 함께 맷돌을 갈고 있습니다. 아침이죠. 그래서 하나는 데려감을 얻고 하나는 버려둠을 당할 것이니 그리고 두 사람 밭에 일하되 하나는 데려감을 당하고 하나는 버려둠을 당할 것이다. 그러니까 올라갈 때는 생명의 부활에서 들림받아 올라가는 자들이 있고 버림당해서 통곡하고 우는 자들이 있고 또 그 자는 또 영원한 꺼지지 않는 지옥불에 들어가지 않습니까? 어이구 무섭다. 그러니까 그때 와서 후회하지 말고 지금 날마다 정신을 차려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습관이 되고 영의 사람이 되고 성령의 사람이 되고 위의 것을 차지하고 영원한 것을 차지하고 날마다 살아도 예수를 위해 살고 죽어도 예수를 위해서 죽고 정말로 충성하여 하고 막 아주 막 마음을 다해 뜻을 다해 힘을 다해 목숨을 다해 전심전력 다해서 날마다 허야지고 허야지. 음, 참 우리는 어쩌거나 지옥은 가지 말아야 될 줄 믿으시려 예수로 전합니다. 지옥은 가지 말아야 하고 생명 충만해서 생명의 부활해서 천국의 넉넉히 들어가야 될 줄 믿으시려 예수로 전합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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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령 충만 성령 충만 성령 아버지 도와주세요. 성령 충만 성령 충만 성령 아버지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성령 충만 성령 충만 불쌍히 여기시고 도와주세요. 아버지 아버지 마음을 다해 뜻을 다해 힘을 다해 목숨을 다해 아버지를 사랑하고 주께 순종하고 훈종하고 아버지 영적인 사람 성령의 사람 되게 하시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습관이 되게 하시고 영의, 영적 삶의 습관이 되게 하시고 하늘께서 구하사 썩지 않음을 구하게 하시고 하늘의 것을 구하게 하시고 영원한 것을 구하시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세요. 주여 하나님 도와주세요. 아버지 도와주세요. 성령 충만 도와주세요. 주여 도와주세요. 성령 충만 성령 성령 충만 도와주세요. 성령 충만 기도의 능력 기도의 능력 찬양의 능력 예배의 능력 순종하시는 능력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시고 자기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어버리고 예수님으로 이름을 얻는다 하겠습니다. 주여 예수를 위해 이거자는 자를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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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이름 주여 하나님.